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형벌대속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비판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벌대속론에 대한 그 비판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교회는 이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대속형벌론, 형벌대속론을 최고의 답으로 그렇게 가르쳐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속형벌론이란 무엇이냐면은, 첫째로 이제 모든 인간이 타락했다. 그래서 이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께서 이제 벌하셔야 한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사람 모두를 벌하는 대신에 예수님을 대신 형벌을 받게 하셔서 이 타락한 사람들을 용서하신다라는 그러한 그 교리입니다. 깔뱅이 주장하였기 때문에 이 장로교의 주요 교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형벌대속론에 대해서 반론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지요. 그래서 현대 신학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이 형벌대속론을 가리켜서 이 무죄한 성자 예수의 죽음을 말하는 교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주적인 아동학대다라는 그런 표현까지 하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새물결 플러스에서 발간한 이 칭의와 정의라고 하는 책에서 일부를 발췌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형벌대속론에 대한 비판, 첫째로 죄에 대한 진노가 피해 희생으로만 달래질 수 있다면 하나님은 보복과 폭력의 하나님으로 묘사될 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그분의 성품과 대조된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입니다. 네, 충분히 그 일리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용서가 죄의 배상 행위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용서가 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진정한 용서는 대가 없이 주어지는 것이지 이 무언가에 대한 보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만약에 하나님께서 대가 없이 용서가 불가능하다면 그것은 하나님 스스로 진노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도 상반되는 것이다. 이런 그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형벌대속론에서는 통상적 정의의 개념을 주장하기가 힘들다. 왜냐하면 죄 지은 사람이 자신의 죄값을 치르지 아니하고 무고한 인간이신 예수가 대신 처형을 당하는 것을 어떻게 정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런 주장이죠. 그래서 성부의 진노를 달래기 위해서 성자가 죽어야 한다는 그런 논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체성을 깨뜨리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이런 지적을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삶의 규범에 의하면은 죄에 대한 형벌을 부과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라고 보기 어렵다. 죄에 대해서 일일이 따져서 벌을 부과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과는 좀 거리가 멀다. 이런 주장입니다. 또한 조금 어려운 내용입니다만은 형벌 대속론은 속죄의 의미를 성부와 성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으로만 이해하기 때문에 죄 지은 당사자인 인간과는 직접 연관이 없게 만든다. 그래서 속죄에 대한 이러한 설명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의 사건을 통해서 죄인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각의 변화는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나 그 죽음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지는 설명하지 못한다. 형벌 대속론은 성부와 성자 사이에 있었던 어떤 그러한 사건으로만 설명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본인에 대한, 우리의 삶에 대한 어떠한 변화를 초래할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형벌 대속론은 개개인의 죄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 있지만 사회 구조적인 악과 연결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니까 개인의 죄에 대한 속죄 이런 개념으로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 사회 구조적인 악과 연결이 되지 않는다. 이런 그 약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요약하면 대속 형벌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희생을 요구하는 어떤 피해 보복과 폭력성을 드러내는 것 아니냐. 그 다음에 또 배상을 요구하는 용서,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죽음이죠. 죽음을 요구하는 용서는 진정한 용서가 아닐 것이다. 또 무고한 예수의 죽음은 정의롭지 못하다. 또 이 십자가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 사이의 일이라서 죄인된 인간과의 관련성이 없다. 또 십자가는 개인의 사건으로 개인의 죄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세상의 구조학과의 연결이 어렵다. 이런 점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런 비판은 이제 재세례파 쪽에서 강하게 그 주장을 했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은 뭐 재세례뿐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당수의 그 신학자들이 이러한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떤 이렇게 그 지나친 형벌 대속론보다는 결과적인 대속론을 생각해 보면 좋다 싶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뭐 창세전부터 미리 각본된 것이고 뭐 반드시 죽어야만 하고 이것이 아니고 우발적인 사건이었다. 우발적인 사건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죄인을 대신하는 희생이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그 십자가 사건을 제자들이 생각하면서 어떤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십자가 사건에 대한 그 신앙 고백이 생기죠. 근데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대신하는 그런 희생의 죽음이었구나. 사실은 내가 죽어야 하는데 결과적으로 우리 죄를 대신하는 죽음이었구나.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게 된 것이다. 저는 그런 정도로 이해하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형벌대속론에 대한 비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